네. 그건 뭐예요?
이거 삐가대.
핑크색?
응.
지금 줄 세우고 있어요?
네.
우와, 맛있겠다. 엄마 하나 먹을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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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먹고요.
줄 세우고요?
네.
줄 다 세울 거예요?
네.
언제 먹어요, 그럼? 엄마 먹고 싶어요. 쫀득쫀득.
어, 어, 알겠다, 알겠다. 둘, 떼올게요.
줄 세울게.
둘, 둘.
<gasps> 언제까지 줄 세울 거예요? 엄마 먹을 거야.
아이, 아이. 둘 떼올게요.
요거트 젤리 먹을 거야.
둘.
유기농 요거트 젤리.
아이, 떼워.
이거 오가닉 이모가 보내줬어, 수연아.
이거, 이 뭐가?
어, 오가닉 이모 사랑해요.
네.
<laughs> 너가 대답하면 어떡해. 오가닉 이모 너무 좋지?